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최고 품질 목우촌 한우 등심으로 특별한 구이 파티를 200g 정량 포장으로 신선함은 기본, 풍성한 맛은 덤, 축산 선물 세트로 마음까지 풍요롭게. 4위입니다. 농협안심한우 특선 세트로 풍성한 식탁을, 등심, 불고기, 국거리까지 1++ 등급 한우를 25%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이 기회. 3위입니다. 최고급 이베리코 돼지고기 선물 세트로 특별한 미식을 경험하세요. 풍성한 구성과 놀라운 할인가로 행복을 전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지리산 흑돼지 앞다리살, 온 가족 구이 파티. 1kg 넉넉한 양으로 풍성하게 즐겨요. 농협이 보증하는 신선함, 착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횡성축협 횡성한우 찜갈비 세트로 풍성한 명절을 1등급 한우 찜갈비 2.4kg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3일 19시 결제까지.